몰라, 애들 안 고쳐보고. 자, 어차피 내가 풀이를 졸라 친절하게 해주는 것도 있고 대충 흐름만 설명해주는 게 있을 수 있으니. 자, next. 3번 질문이신 분?
저요.
자, 3번 질문이신 분?
그 인수분해 짝짝하면
자, 두 개 뭐 하면 돼요?
그 빼요. 아, 그러니까 그 뒤에 있는 걸 부호를 위에 밑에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서.
지금 뒤쪽에 있는 게 뭐예요? 뒤쪽에 있는 게 B-A면 A-B랑 뭐가 다른 거야?
마이너스 앞.
부호만 다른 거야. 마이너스를 묶으면 분모가 똑같아지니까 분자끼리 뭐가 돼요? 합차라는 게 완성됩니다.
네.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A 마이너스 지어주면.
자, 마무리 알아서 하시면 되겠죠?
네.
네. Next. 자, 일단 설명부터 들으세요. 4번 질문이신 분? 4번? 자, 4번은 분모가 뭐로 이루어져 있는 꼴이니? 곱수로 이루어져 있는 꼴이지? 부분 분수를 쓰는 거죠. 앞에 거 두 개 부분 분수 쓰면 앞에 1분의 1 나오니까 그냥 앞에 거 뒤 거 빼주면 되고요. 두 번째 거 내가 부분 분수를 써보면 2분의 1 나오는데 위에 분자에 2 있으니까 걔랑 걔랑 없어지는 거지. 해서 얘도 얘랑 빼지는 거 나오면 됩니다. 해서 제일 앞에 거랑 제일 끝에 거 남는 구조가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네.
아, 루트 안
4번도 넘어가 되겠죠? 네, 해보면 됩니다.
네.
내가 지금 이렇게 구두로 설명하는 건 본인이 직접 해보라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됐어요? 자, next 5번 질문이신 분?
저요.
아하.
아, 이거 아닌데.
5번에 질문이 꽤 있네. 자, 5번 질문 한번 받아볼게요.
5번에 무슨 문제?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아, 이거 살짝 헷갈려요.
자, 5번은
하는 거 헷갈려요.
아, 이거.
5번은요.
A가 1 아니에요?
A가 1, B가 2, C가 닥쳐.
잘 보세요. 자, 앞에 봐. 다들 많은 사람 조용히 하고.
아, B가 1.
자, 여기 이놈을 통분해가지고 요 놈으로 갈 거면 졸라 졸라 힘들어져.
조용히 좀 해.
맞아.
얘 제에서 바뀌어야 되는
그치? 이놈을 이걸로 바꾸자고.
아.
저 어떻게
아라고 했지. 다 됐다. 그럼 됐다.
1 플러스 1 플러스 7분의 3.
얘는 1 플러스 7분의 3이지?
네.
근데 7분의 3을 내가 어떻게 바꾸고 싶은 거야?
한 번 더.
한 번 뒤집어.
얘를 역수취하고 싶은 거야, 그치?
네.
얘는 뭐가 돼요? 1 플러스 뭐? 3분의 7분의 1인 거지?
네.
이렇게 되죠?
근데 저게 1 플러스 네.
그럼 이게 7분의 3인 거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그럼 다시 얘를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
플러스
이렇게 자연수꼴로 확인시키는 거야. 됐습니까? 얘는 1 플러스 2 플러스 3분의 1분의 1 땡 끝.
네.
됐습니까? 자, 6번 질문이신 분?
저요.
저요.
이거 계속 시키는 것 같은데.
자, 6번 볼게요. 6번은 뭐 하는 꼴이겠어? 이건 오른쪽 게 뭐가 안 나왔으니까 왼쪽 걸로 오른쪽 걸 만들어주는 꼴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가리 됐어. 그럼 얘를 일단 통분부터 시켜보자. 분모부터 x 플러스 1분의 이 여기 붙어있는 1이 뭐야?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이니까 얘를 x 플러스 4라고 적을 거예요. 가리?
네.
네. 그 분의 x죠. 맞아. 번분수니까 이거 1로 하고 이렇게 이렇게 계산 때린다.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그럼 얘는 뭐가 돼요?
X 플러스 4분의 x제곱
x 플러스 4분의
x제곱 플러스 4
x제곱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되는 거지? 얘를 뭐 하라고? 약분하라고 하는 거잖아.
아.
맞아요 아니에요? 맞습니까? 자, 그럼 얘는 일단 x로 묶어주면 뭐가 생기고 싶은 거야? x 플러스 4가 생겨야 약분이 가능한 거지.
네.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요.
플러스 4x 생겼으니까 여기 이거 있네요. 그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네.
마이너스 3x 해줘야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약분 때려서 뭐가 된다고? X 플러스 x 플러스 4분의 마이너스 3x. 가리. 그럼 다시 한 번 더 약분시킬 수 있는 거지?
네.
분모 분자 차수 같으니까 x 플러스 x 플러스 4분의 마상으로 묶으면 x 플러스 4가 생겨야 돼.
플러스 12.
마이너스 10이니까 플러스 12 됐어. 그러면 이제 나오는 게 b고 나오는 게 c고 어떻게 어떻게 나온다. Got it.
네.
넘어갑니다. 오, 빨리 끝냈네. 9번. 야, 이거 금방 끝나겠네. 다 치워도 되죠?
아니요, 아니요.
야, 풀이를 적어놓고 나중에 내가 뭐야?
풀어놓은 거 선생님.
어? 그래. 풀이 적어놓으면 내가 푼 줄 알고 다시 복습 안 한다니까. 여기서는 이해만 해. 다시 한번 시간 줄 테니까 그때 한번 쓱 훑어봐.
네.
알겠습니까? 그리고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직접 풀어보는 겁니다.
네.
9번.
저요.
저요.
저 용은 뭐야?
애교 부린 거.
띠로리로리로리로. 자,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요거, 세로의 길이가 이거다. 됐습니까?
네.
야, 이씨, 야, 이거는 뭐야? 얘는 중학교, 에? 거기에 나와도, 다항식에 나와도 전혀 손색 없을 만한 문제네요. 얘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요놈 요놈 하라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럼 계산 쓱 때려보자. 뭐가 되니?
XY 플러스 Y
xy 플러스 y 제곱은 X 제곱의 y다.
X 제곱 Y요.
그럼 y, y, y 다 나눠도 되겠냐?
네.
그럼 어떻게 되니?
X 플러스
xy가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눌 수 있는 거다.
네.
맞아요. 직사각형의 길이니까요. 됐어.
X 플러스 Y는 X 제곱.
얘는 됐냐?
네.
구하라고 하는 게 뭐야? X 플러스 y분의 2x 제곱이니까 나 2 계산 끝.
아.
아.
됐어?
네.
자, 중학교 2학년에 나와도 충분히 가능한 문제입니다.
네.
네.
다음 11번 접니다.
Next 11번.
저요.
야, 11번 그래프 한번 땡겨보자.
네.
11번 유리함수잖아.
네.
유리함수 그래프 생각해야지. 8이니까 양수네요.
네.
곱해서 8, 양수 1, 3 보면 요놈 요놈 됨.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죠? 자, 이놈의 x분의 8이냐?
네.
네.
여기서 뭘 구하고 싶은 거야? 최소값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치?
네.
맞아?
네.
그럼 어디에 있으면 돼?
원점과의 거리 아니니?
그 저기 여기 이쪽이요.
네.
아니 어떻게 해야 돼?
Y는 X가 있겠죠?
Y는 X.
그러니까 정사각형이 만들어지는. 아,
그죠?
Y는 X 맞지?
그죠? 헤이, 잘 봐. 얘가 제일 짧은 거리는 당연히 어디겠어?
Y는 X.
Y는 X라는 직선을 쭉 그었을 때 얘가 이렇게 만나는 이 점이겠지. 왜? 여기가 뭐 할 테니까? Y는 X랑 만나야 뭐 할 테니까? 접하는 게 수직일 테니까. 어때?
어? 나 맞았는데.
Y는 X와 만나는 그 점의 좌표가 요 놈이 최소가 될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자, 그럼 이 점의 좌표를 내가 뭐라 잡아? A, A라고 잡을 수 있네. Y는 X 위에 있는 놈이니까.
네.
맞니, 서진아?
네.
네, 그러면 A, A를 여기다 대입해요. 그럼 뭐 돼야 돼요?
A, A.
A 제곱은 8이라고 바로 쓸 수 있고요. A는 뭐예요?
이렇게.
설마 2루트 2인데 양수값이라고 했니 혹시? 아, 그런 건 없네요. 그죠? 그럼 여기가 2루트 2다.
왜냐면 밑에일 수도 있잖아요.
자, 생각을 해보자. 어차피 이 길이 보는 거니까 이 길이 똑같은 거야. 그치, 그치? 이 길이 보는 거지? 여기가 2루트 2야, 서진아. 여기가 2루트 2야. 여기는 얼마일까요?
4.
네.
근데 A, A인데 A분의 8 아니에요?
아, 근데 저 그거 야맨 줄 알고 A, A분의 8로 해가지고 어떻게 하나 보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A, A는
저 야맨 줄 알았어요.
A, A는 뭐?
A분의 8. 아, 한 거구나.
A, A분의 8로 둬가지고 그걸로 제곱 제곱해서 루트 씌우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2차식으로 바꿔.
얘가 y는 x 위에 있는 그거 맞아?
네네.
여기가 최소인 게 맞아?
안 되지, 당연히.
네, 맞긴 맞아요.
그렇지. 생각할 수 있겠어, 이거? Y는 x라는 직선 위에 있는 요놈이 최소인 게 맞는 거야?
네.
네.
근데 만약 이런 식으로 구한다면 여기서 어떻게 바꿔야 돼요?
3, 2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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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아, 맞다. 내가 그 한 문제 안 본 거 있었지?
아, 산술기야.
그 다음 넥스트 12번 질문인 사람.
저요.
자, 12번.
저요.
FK에 대해서 하하 뭐 하라는 거니?
합성?
합성을 해.
네.
합성을 할게요.
x분의 2랑 x분의 12가 나왔는데.
자, x분의 F1이라는 건 뭐야?
아니 x분의 6인가?
K에 1 있는 거.
예. 그럼 x분의 1이네요. 그죠?
네.
맞아. 그 x 자리에 x에 2, k에 2 넣은 거 얘를 넣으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f 합성 f2 얘를 해주면 뭘 하라는 거냐면 얘가 x분의 1이야.
네.
그 자리에 뭐가 들어가라고? 이게 들어가라 이 말이네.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그럼 x분의 2.
얘가 얼마야? x분의 2잖아.
네.
그럼 얘는 뭐야? 2분의 x. 됨, 됨,
아.
네.
됨.
네.
자, 그럼 세 번 한다. 세 번 한다. 세 번.
됐어?
네.
자, 요놈 두 개 해보니까 뭐였냐? 요놈이었네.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 그러면 이 자리에 x 자리에 뭐 넣으라고?
F3.
3. 돼?
네.
그럼 얼마예요?
X는 2x분의 3.
리로리로리로리로리. 여기다가 내가 x분의 3 넣어봐. 이렇게.
2x분의 3이요.
네. 됐나요?
네.
교점 구하세요. 얘는 얘 이렇게 해가지고 구하는 거예요. 됐나요?
네.
자, 넘어가 되죠?
네.
교점 구했으니까.
네.
서진아, 저기서부터 이해되는 거지? 네. 이거 치우다가 떨어지겠네, 소리가. 별산 지워야 되겠다. 평우정법으로. 나비처럼.
그럼 더러워져요.
괜찮아.
쌤은
14번!
아.
이거 한 방에 가도 되겠지? 지금 10분도 안 찍었지? 한 15분 찍었냐?
10분.
10분. 자, 14번!
10분 반.
12번의 답이 12번.
몇 번? 12번의 답이 루트 15.
루트 15.
And 14번 볼게요. 14번 질문인 사람?
네.
물 마시고 왔어요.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안 돼. 아까 너 13 질문 아니지?
네.
자, 14번 볼게요. 자, 요놈의 점근선은 딱 나와 있네.
네.
맞아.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점근선은 뭐랑 뭐랑 뭐예요?
X는 마이너스 1하고 Y는 마이너스 2.
네. 오케이. 뭔지 모르겠지만 X는 마이너스 1 and Y는 마이너스 2 이렇게 점근선의 교점이 딱 있는데 얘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땅땅 됐나요?
넣으면 되지 않아요? 네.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땅. 그럼 점근선의 교점이 이렇게 생기게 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니?
네.
됐어요? 얘를 이렇게 이동하면 GX의 그래프와 일치한대요. 그럼 GX의 두 점근선의 교점 함수가 하하 점근선의 교점이라네.
그냥 넣어주면 되지 않아요? 네.
요 놈이 어디 있다고? 여기 원래 fx 위에 있다고.
네.
Fx에 대입하면 성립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 그렇지 한다. 그럼 요 놈의 좌표는 얼만데?
마이너스 1,2.
에이씨 1,3 1,3 1,3을 어디다 대입하라고?
아, fx.
Fx가 대입하라고. 그럼 바로 나오네. 문제를 읽으면 답이 보입니다. 그죠?
네.
자, next 15번. 15번 질문이신 분?
두둥치.
15번 질문이신 분?
왜요?
1호. 왜냐면 15번 이거 내가 저번에 풀이했을걸?
네.
그래도 잘 모르겠어요.
자, 그래프가 뭐해? 헤이! 자, 1, 마이너스 2에 대해서 대칭이네.
네.
유리함수가. 점근선의 교점은? 점근선의 교점은 1, 마이너스 2지.
네.
A랑 B를 준 거네요. 그죠?
오.
맞아, 아니에요?
예.
A가 마이너스 1, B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래프 됐니?
네.
자, 그러면 다 나왔네. 그럼 그래프만 예쁘게 그려보면 되네.
네.
됐어?
네.
자, 저번에 안 됐던 거. 자, 이렇게 될게요. 2, 4. 이렇게 됩니다. 그쵸?
네.
범위가. 여기서 최대값, 최소값을 고르는 거예요. 언제 최소값이야? 언제 최소값이야, 이 범위에선?
4일 때.
자, 헤이,
아, 2일 때.
헤이.
네.
언제 최소값이야?
4일 때.
4?
네. 아.
또 이러고 있냐.
저번에도 그런.
저희도 그랬어요.
2 넣었을 때 값이 y 값이 더 작아! 4 넣었을 때 값이 함수가 y 값이 더 크다고.
Y 4 넣었을 때 최대.
여기서 이거 안 되는 건 아직 그 함수의 개념이 제대로 안 잡힌 겁니다. 함수 값에 대한 개념. 그쵸? 맞습니까?
네.
솔직히 요 정도는 다 이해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아, 이제부터 잘하면 돼.
이게 안 돼. 이제부터 잘하면 돼?
이거랑 또 곱하면
저번 주 토요일부터 그랬는데.
아니, 잘
자, 넥스트. 그러면 뭐야? 뭐, 아무튼 뭐 A, B 다 나왔으니까 2 넣었을 때 최소, 4 넣었을 때 최대니까 뒤에 곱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거 올려잖아.
조용히 해. 그 다음 17번.
왜요?
아, 되게 쉬운데 이거.
야, 지금 내가 혹시 좀 빠르니?
괜찮은데.
설명 좀 빠르니? 사실 개념이라서 그냥 그 택지만 툭툭툭툭 쳐보면 알아서 탁 되는 그런 상황인 거지?
병호 일로 와.
가지마. 자, 17번 볼게요. 헤이!
아니, 저 물어보려고.
17번 한다. 잘 보세요.
아니, 써야 돼. 암산을 못.
헤이! 17번 질문인 사람?
저요.
자, 17번은 함수와 역함수에 대한 네가 개념이 있냐 없냐다. 됐어? 그러면 역함수가 gx네.
네.
그럼 g2가 1이네. 헤이, 100원.
네.
자, 뭘 생각해야 돼?
G1이 G의 역함수 1이.
F1이 2다, 이 새끼야.
아, 역함수가 네.
됐어요?
아니, 그냥.
됐어요?
네.
네. 그 다음에 F1 넣으면 2잖아. 근데 그 밑에 있는 게 뭐야? F에 F1 넣으라네.
F2가 3이.
F2가 3이다. 두 개 줬으네. 문자 몇 개인데? 두 개니까 AB 구하면 끝.
병호가 이거 귀찮다고 안 풀었대.
됐죠?
아이, 풀었죠.
됐죠? 자, 넥스트 18번 라스트입니다. 개념 라스트.
너무 빨리 했는데요?
네, 괜찮아요.
15분.
자, 한다. 개념 18번. 자, 역함수가 아하.
치겠다.
자, 18번. 유리함수의 역함수가 b, 3에 대해서 대칭이네. 18번 질문인 사람?
1호 1호.
18번 질문인 사람? 18번. 100원?
18번?
18번 질문 없냐?
엄청 많았어요.
예.
18번 질문 없어요.
네.
네.
서진? 주연?
뭐야, 누구야?
민기?
아니요.
이루?
이거에 대한 대칭.
그러면 여기까지가 끝.
와.
얘 일단 역함수 바로 A랑 B, 2랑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 해가지고 얘가 이거에 대한 대칭이니까 점근선 바로 구해줘버리면 A 나오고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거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개념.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면 어떻게 되는 거지?